어! 아, 이거 내 거.
시작하기 전에 채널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이영이 도원의 짐을 줍는 걸 도와주자 도원은 그를 흘끗 보며 물었다. 왜 벌써 짐을 싸는 거야? 이사 날짜도 정하지 않았잖아. 이 도원은 어깨를 으쓱했다. 지금 시간 있을 때 해야겠다고 생각했어. 이영은 궁금해서 고개를 갸웃거렸다. 이 학년은 너무 바빠서 만날 시간도 없을까? 그럴 것 같아. 도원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. 하지만 업무량이 바뀌는 거야? 일 학년 때만큼 빡빡하지는 않아. 책임도 바뀌고. 이영은 얼굴을 찌푸렸다. 이번엔 일 학년 레지던트가 안 올 수도 있다고 들었어. 도원은 한숨을 쉬었다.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힘들겠네. 결심한 영은 선언했다. 빚 다 갚을 때까지 계속할 거야. 이제 남은 게 별로 없잖아. 그러더니 도원의 서랍 하나를 집으려 했지만 도원이 재빨리 그녀를 막았다. 아니, 엉망이야. 나중에 처리할게. 그들이 정리를 계속하던 중 영은 낡은 책 한 권을 발견하고 꺼냈다. 안에는 빛바랜 포스트잇이 들어있었다. 호기심이 생긴 영은 그것을 펼쳐 소리내어 읽기 시작했다. 도원의 전 여자친구가 보낸 쪽지였다. 도원은 깜짝 놀라 그것을 집어들었지만 영은 장난스럽게 그것을 내밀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었다. 장난스러운 줄다리기는 둘 다 숨이 차고 눈이 휘둥그레진 채 침대 위로 비틀거리며 쓰러지며 끝났다. 심장은 쿵쾅거렸다. 바로 그때 문이 삐걱거리며 열렸다. 거기에는 도원의 오빠와 영의 언니가 서 있었다. 무슨 일이야? 그들 중 한 명이 씩 웃으며 물었다. 영의 언니가 맞장구를 쳤다. 너희 둘이 싸우는 거야. 얼굴이 붉어지고 당황한 도원과 영은 동생들을 꾸짖으며 방을 황급히 나갔다. 이영은 언니를 쫓아가며 소리쳤다. 싸우는 거 아니야. 혼자 남겨진 도원은 자리에 앉아 숨겨두었던 서랍을 천천히 열었다. 안엔 반지 상자 두 개가 들어있었다. 그는 잠시 말없이 그것들을 바라보다가 살며시 서랍을 닫아.